성가대가 찬양할 때 우리가 일어서는 이유는 앉아서 성가대 찬양을 감상하는 일을 위험한 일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성가대의 찬양은 우리 성도들을 위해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이 시간 이 예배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우리를 대표해서 부르는 찬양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성가대의 그 찬양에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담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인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을 찬양해 드렸으니 말씀을 듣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의 생명수가 또 이 시간 성도 여러분의 마음을 흡족히 채우시고 새롭게 해주시는 생명의 그 능력이 이 설교를 통해 말씀을 통해 충만하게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년 전쯤에 경상북도 상주에서 남자 직원들을 중심으로 공무원들이 근조 넥타이를 메고 출근했다고 합니다. 그 시청에 대단한 공헌을 한 고위 공직자가 죽어서 그것을 애도하는 마음으로 넥타이를 맨 것이 아니라 인구수가 10만 명 밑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 충격적이고 슬픈 일이라서 우리가 함께 근조 넥타이를 메고 슬퍼합시다라고 하는 단체 행동이었다고 합니다. 한때 27만 명까지 인구수가 풍성했던 상주가 10만 명 밑으로 떨어졌는데 곳곳에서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전 세계의 인구 이렇게 증가수가 점점 이렇게 오히려 사망수에 따라가지 못해서 인구수가 점점 줄어가고 있는 형편입니다. 제가 살펴보니까 작년과 올해 1년 사이에 우리나라 인구수가 얼마나 줄었느냐 보니까 약 20만 명이 줄었습니다. 즉 여주시 두 개가 거의 두 개가 사라진 셈이죠. 우리 여주시가 약 11만 명이니까 20만 명의 인구 감소가 됐다면 여주시 두 개가 1년 사이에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자녀를 많이 낳고 건강하게 살아서 이 땅에 가득 채워지고 충만하게 되어라, 이렇게 복을 주시고 그렇게 되도록 내가 돌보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들이 죄로 인하여 이 하나님 말씀 테두리를 벗어나서 살고 있기 때문에 창세기 1장 28절에 나오는 말씀에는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생육이라는 말이 자녀를 많이 낳고 <coughs> 그런 뜻인데요. 아무래도 제가 여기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이렇게 기침이 조금만 찬바람이 세면 기침이 나와서 <coughs> 이렇게 당황스러운 일이 일어나는데 죄송합니다. 등에 막 식은땀이 나네요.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것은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고 계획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들이 죄로 인하여 이 하나님의 그 복의 영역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다시 우리 자녀들과 우리 손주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이 땅에 생육하고 자녀를 많이 낳는다는 것은 건강의 복도 포함될 뿐만 아니라 삶의 여유와 풍족함도 포함되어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계속해서 병약하지 않고 약하게 살지 말고 강하게 담대하게 힘차게 살아라, 그런 뜻인데요. 이 복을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우리는 그렇게 살 특권이 있고 우리가 그렇게 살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자녀들을 선포하시고 입으로 이 말씀을 선포하시고 이 말씀대로 되기 원합니다라고 손주들에게 약속을 축복으로 말씀하실 때 반드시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 자신도 스스로 하나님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이 복을 주셨는데 하나님 저도 이 복을 누리기 원합니다. 남은 이 땅의 삶에서 이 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 것을 믿습니다라고 선포하시는데, 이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고 이 말씀을 향해서 내가 믿음을 가지고 그 말씀을 시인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설교는 인구수가 줄었다는 그 측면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육하고 번성하시라고 하신 이 말씀을 내가 입으로 선포하고 시인할 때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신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입으로 시인하는 것, 입으로 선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신앙의 핵심인가를 다시 한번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의도에서 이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 8절, 9절, 10절을 보면 입으로 시인한다는 말씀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8절에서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그랬는데요. 자, 말씀이 가까이 있다, 와 있다 이거죠. 그러므로 이제 말씀이 최종적으로 도달해야 할 지점은 너의 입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물론 먼저 마음에 그 말씀이 도달해서 정착한 다음에 그 마음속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오는 것이죠. 마음속에 없는 것이 입으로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은 가까이 내 주변에 도착해 있습니다. 이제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머물고 그 다음에 그 머문 내 안에 있는 말씀이 내 입으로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입으로 선포하고 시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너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겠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드디어 성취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입으로 선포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늘 말씀드렸듯이 악한 영은 우리의 마음속을 읽지 못합니다. 우리의 속을 헤아리지 못합니다. 오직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고유의 영역이십니다. 그러므로 사탄은 무엇을 통해서 나를 파악하느냐 하면 내가 하는 말을 통해서 저건 내 거다라고 그렇게 판단하게 됩니다. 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성경 구절을 선포하고 찬양하고 노래할 때, 기도할 때 사탄은 내 것이 아니구나라고 나를 피해갈 것입니다. 그러나 불평과 불만을 얘기하고 절망을 얘기하고 미움과 증오를 자꾸 말하고 짜증난 이야기를 할 때 그것이 바로 사탄의 소유가 된다는 증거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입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특별히 말씀을 내 입으로 선포하는 것은 아주 강력한 우리들에게 특권이며 무기이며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귀한 시간이 되고 그 길을 만드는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9절에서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여, 그 다음에 마음에 믿으면 그랬는데 이 마음에 믿는 것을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의 부활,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을 내 마음속에 믿고 그 다음에 뭘 입으로 시인합니까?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는 거예요. 내 마음에 부활의 주님이 계십니다. 그 부활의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생명의 주인, 소망의 주님이 나의 주인이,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 모든 사망과 죄의 권세를 다 박살내버리신 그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주인이라는 것이 확실하게 세워지고 새겨지고 그것이 분명하게 자리를 잡아 정착했을 때 이제 내가 내 삶의 환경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 수 있지만 어둡고 캄캄한 상황 속일 수 있지만 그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어떤 주님이요? 부활의 주님.
입으로 선포할 때 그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이고, 절망의 순간에도 소망을 보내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입으로 선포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임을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복과 저주를 앞에 놓았는데 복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복대로 될 것입니다. 늘 입에서 불평을 말하고 어둠을 말하는 사람은 그렇게 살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나무가 잘 되고 저주하는 나무가 시들어가는 것처럼 우리의 입의 권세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예수를 주로 시인한다는 것은 사람들 앞에서, 삶의 상황 속에서, 세상 앞에서 당당하게 선포하고 이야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세상 앞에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런 믿음이 뭘 한다고 얘기했습니까? 구원을 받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의 문제를 이제 마지막 부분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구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음으로 믿는 것이 구원에 연결되어 있음을, 마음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오게 되는 것임을, 그 입으로 나오는 것이 구원과 연결되어 있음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늘 마음에 새겨야 되겠다. 말씀이 늘 내 안에 늘 충만해야 되겠다. 이것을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그것이 입으로 선포되어져야 하는 단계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다음 10절에서도 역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하나님의 기준에 통과하게 되고 그것을 입으로 시인하게 될 때 구원에 이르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입으로 시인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위로와 힘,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 하나님이 주시는 용서까지 이렇게 바라고 소망하며 또 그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할 때 또 다른 측면을 우리가 간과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시인한다고 할 때, 시인한다, 그 주님을 선포한다고 할 때 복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만 생각하는데 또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레위기 26장을 목요일과 금요일 아침에 묵상을 했습니다. 큐티를 했습니다. 그 26장에는 하나님의 분노와 하나님의 그 엄청난 징벌과 우리를 망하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거기에 담겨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분이고 사랑이 무한하신 분이긴 합니다. 그러나 반면에 또한 하나님은 또한 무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 은혜 이 측면만 생각하고 그때는 정말 하나님을 믿는 것 같습니다. 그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간구도 하고 간절히 매달립니다. 그 복을 주시는 분이고 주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근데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실수하고 잘못할 때 하나님이 얼마나 무서우신 분인가를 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상할 수 없게 무서우신 분이고 정말 레위기 26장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세세하게 이런 경우에 이런 벌을 저런 벌을 심지어 5단계로 점층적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이 그 벌을 7배나 더하시겠다고 하시면서 당신의 그 분노와 징벌에 대한 책벌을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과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분이라는 것을 암과 동시에 하나님이 얼마나 무서우신 분이고 당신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일에 대해서는 거기에 대해서 그런 책망과 징벌을 하시는, 분명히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야 되느냐 하면 우리의 신앙이 너무 게을러지고 나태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전혀 무서운 분으로 생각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마음속에 조금 찔린 부분도 있고 약간 마음에 걸리는 부분도 있고 불편한 부분도 있지만 그렇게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간절히 바라고 정말 믿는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 분명합니다만 하나님 앞에 잘못된 일, 말씀대로 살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나님에 대한 무서움이 심각하게 우리를 이렇게 붙들고 우리를 그 두려움 안에서 벌벌 떨게 하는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바울 사도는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향해 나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두렵고 떨림으로 나는 무서운 하나님이다. 나는 인자와 긍휼이 무궁한 하나님이긴 하지만 반대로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는 일에 대해서는 엄중하게 절대로 봐주는 일 없이 세세하게 낱낱이 따지고 심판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겠는데, 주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것은 결국 이런 은혜와 사랑의 측면도 믿지만 이런 징벌과 책망과 사망에 이르게 하는 저주의 하나님도 또한 우리가 믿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진노와 징벌과 사망에 이르게 하시는, 우리를 저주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잊고 있는 것입니까? 너무 은혜만 얘기하고 은혜의 시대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는 잊어버렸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사랑이 너무 크시기 때문에 당장 곧바로 즉각 즉각 징벌하시고 우리들을 벌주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참고 기다리십니다. 계속해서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시고 권면하시고 말씀으로 돌보시면서 어서 내게로 돌아오라고 계속해서 재촉하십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그 기회를 놓치게 되면 결국 무서운 심판의 하나님을 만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결국 로마서에서 우리가 본문에서 나온 구원을 받으리라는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를 처음 믿을 때 믿는 그런 죄에서의 건짐을 받는 초기의 구원이 아니라 종말론적인 구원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천국 가는 것을 말합니다. 입으로 시인하는 믿음까지 없다면, 마음으로 믿는 믿음과 입으로 시인하는 믿음이 없다면 천국 들어가기가 어렵다는 뜻입니다. 천국 못 들어갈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입으로 시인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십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간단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라고 말할 때 거기에 따라오는 반대적인 상황도 분명히 감안하고 그것도 인정하고 내가 알고 있다고 얘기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라고 말할 때 무슨 어떤 일들이 따라오게 됩니까? 져주어야 합니다. 섬겨야 합니다. 원수도 사랑해야 합니다. 용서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랑해야 합니다. 받으려고 하지 말고 베풀어 주어야 합니다. 얼마나 많은 불평과 여러 가지 그런 나의 희생이 요구되는지 우리가 알고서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이런 부분을 감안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면서 복을 주시는 하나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만 생각하고 신앙생활을 한다면 반대적인 상황들이 일어날 때 신앙생활에 언제나 꽃피는 5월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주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면서 그 주님이 하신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이 바로 입으로 시인하는 일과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로마서가 쓰여진 시기는 AD 서기 57년경입니다. 그 당시 로마 황제는 유명한 폭군 네로였습니다.
이 로마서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이 로마서에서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서 성도들에게 뭐라고 명령하십니까? 입으로 시인하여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이야기인지 아시겠습니까? 로마에 있는 백성들뿐만 아니라 로마 제국에 있는 모든 소아시아, 유럽에 있는 성도들은 예수님을 주로 입으로 시인한다는 게 어떤 대가가, 어떤 결과가 이루어지는지 알고서 그 다음에 예수님은 나의 주입니다라고 입으로 시인하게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 제국에서 이 주는 헬라어로 큐리오스인데 큐리오스는 오직 한 분, 한 사람, 로마 황제밖에 없습니다. 로마 황제만이 큐리오스, 주였습니다. 주인이었습니다. 만약에 다른 대상을 향하여 큐리오스라는 단어를 쓰게 되면 그것은 반역죄이면서 신성 모독죄에 해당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다른 대상을 향해서 큐리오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면 그 사람은 반역죄로 신성 모독죄로 끌려가서 처형을 당하든지 원형 경기장에 맹수의 밥으로 이렇게 바쳐지든지 노예로 팔려지든지 재산도 몰수가 되고 모든 가족들도 다 그렇게 처참한 상황에 빠지게 되는 일이 있었던 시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엄청난 무서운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내가 다 안다. 얼마나 시대가 암울하고 험악한지 내가 안다. 그러므로 지혜롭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속으로 주님이라고 고백하면 된다. 내가 다 듣고 있다. 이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세상 앞에서, 그 무서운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은 나의 주님입니다라고 입으로 시인하여라라고 명령하셨고 그걸 요구하셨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라고 말한다고 해서 경찰차 출동하지 않습니다. 끌려가지 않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이 명령에 어떤 효용 가치가 있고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일상적인 삶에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나의 왕이심을 정말로 그렇게 드러내고 고백하고 인정하고 시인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거짓말하지 않고 싸우지 아니하고 내 유익을 위하여 다른 사람 불편하게 하고 괴롭히는 일 하지 않고 정의와 공의를 행한다고 하면서 무례히 행하는 일 하지 않는 것, 이것이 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를 삶으로 드러내는, 즉 입으로 시인하는 삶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부부싸움 할 때도 선을 넘지 않고, 자녀를 야단칠 때도 선을 넘지 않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인 사람답게 이렇게 말하고 행동하는 일들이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감정이 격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그런 싸움과 분쟁이 일어날 때도 나는 내 주인이 예수님입니다를 그렇게 내 모든 것으로 표현하고 드러내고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입으로 시인하는 것에 대한 실천과 신앙적인 삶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렇게 예수의 사람답게 살아갈 때 주변의 사람들이 인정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 당신은 정말 예수의 사람이군요. 당신에게는 예수님이 계시는군요라고 인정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대로 살면, 즉 매뉴얼대로 살면, 그래서 내 감정이나 기분까지도 그 말씀에 통제당하며 살 때 내게서 나오는 모든 말과 행동들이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심을, 왕이심을 드러내고 인정하고 선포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지 않게 되면 그것은 결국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인정하지 않고 드러내지 않는 삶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고 결국 그것은 천국 가는 일과 연결되어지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두 성도들 마음속에 이 말씀이 새겨지고 그 말씀의 주인이신 주님이 내 마음에 와 계시고, 그래서 내가 모든 말하는 것, 행동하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고 증명되고 보여지는, 예수님을 전도하는, 복음을 전도하는, 내 삶으로 증거하는 그런 귀한 삶이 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바울 사도가 살아가는 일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습니까? 나는 예수의 사람이다. 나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선포한다. 그렇게 살아갈 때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 많았습니까? 그 로마 제국 시대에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것을 선포하고 다니는 일이 결코 행복한 일이 아니었음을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가 마지막에 나에게 이제 면류관이 약속되어 있다라고 자신 있게 저 하늘나라의 삶에 대해서 고백하고 자랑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남은 시간에 이 땅의 삶에서 예수님을 나의 입으로 시인할 수 있는, 사람들 앞에서, 세상 앞에서, 조그만 이익 충돌의 현장에서, 분쟁과 갈등이 끝없는 저 세상 속의 삶 속에서, 더군다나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를 드러내는, 특별히 저는 성도 여러분의 가정에서 가족끼리 그런 모든 공동체 생활 속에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 이것이 드러나고 보여지는 복된 천국의 삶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